오늘은 장어 추어탕을 먹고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원필름입니다. 이 흑산도에 가서 잠을 자고 이제 일어난 아침인데요. 흑산도에서 아침 식사를 하러 어디를 갈까 하고 흑산항 근처를 돌아다녔습니다. 그 중에서 뭐 식당 아침 일찍부터 문 연 식당들이 몇 개가 있었는데요. 그 중에서 이제 흑산시장 먹거리촌 안쪽에 있는 식당이 괜찮아 보여서 이곳에 아침 식사를 하러 갔습니다. 식당들 이렇게 꽤 몰려 있는데요. 이 중에 한 중간쯤에 있는 섬나라라는 식당에 갔는데요. 섬나라 여기 식당 뭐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았지만 흑산도만의 음식을 좀 먹을 수 있는 그런 멋이 있는 곳이었습니다. 영업시간은 아침 여덟 시부터 밤 열 시까지이고 쉬는 날은 따로 없고요. 뭐 차를 가지고 들어오신 분들은 잘 없겠지만 주차는 할 때 아주 많으니까 주차 걱정은 따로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이 섬나라 이곳은 수족관 있는데 해산물들이랑 횟감들 좀 다양하게 있고요. 일단은 해산물들 같은 경우에 거의 다 자연산처럼 크기들 되게 커 보였고, 저기 꽃게? 하여튼 저렇게 생긴 꽃게는 처음 보는데 게가 좀 신기하게 생겼더라고요. 하여튼 저희 들어가서 일단 자리 잡았고요. 내부는 전부 테이블석으로 되어 있고 뭐 사이즈가 그렇게 크고 뭐 넓은 곳은 아니었습니다. 그래도 아침 식사 함께 하기 좋았고요. 메뉴판 보시겠는데요. 메뉴들 좀 다양하게 있는 편이고요. 일단 흑산도 막걸리를 한번 주문해서 먹었는데 막걸리는 각 집마다 각자 다들 직접 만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인지 이 집의 흑산도 막걸리는 꽤 진하니 맛있는 맛이 진득하면서 되게 좋았고 진짜 오리지널 막걸리 마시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 일단 밑반찬도 세팅이 바로 되고요. 밑반찬들 맛 전체적으로 다 괜찮았고 좀 하나씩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맛살이랑 이렇게 있는 건데 이것도 은근히 먹기 되게 괜찮았고요. 김치도 맛 되게 괜찮게 직접 담그는 김치였고요. 마른 반찬 같은 경우에는 뭐 무난하게 먹기 괜찮았고, 특히 이 집에서 이 미역, 이 돌미역 줄기 먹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노각인가? 하여튼 되게 새콤하니 먹기 되게 괜찮았고 물김치도 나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이 집에서 특히 이제 이 시래기라고 해야 되나? 이거 무침 이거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었고요. 하여튼 전복장도 이렇게 나오는데 전복 작은 사이즈의 전복들인데 되게 이런 거 나와서 맛있게 좀 먹을 수 있었습니다. 이 섬나라 이곳의 밑반찬들은 다 이제 흑산도에서 맛볼 수 있는 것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되게 좋았고 되게 만족스러웠고요. 일단 공깃밥도 나왔는데 공깃밥 밥 상태 쌀 괜찮고 찰지게 먹을 수 있었고요. 먼저 해물 순두부부터 보겠습니다. 해물 순두부는 다른 분께서 주문한 메뉴고요. 뭐 전부 다 해물 순두부 주문해서 먹으려고 했는데 일 인분밖에 주문이 안 된다고 해서 딱 한 분이 해물 순두부를 선택해서 먹었습니다.
해물 순두부에 순두부는 그냥 시중에 있는 그런 순두부가 가득 들어가 있고요. 가리비랑 홍합 그리고 전복이 이 해물 순두부 안에 들어가 있더라고요. 일단 보기에는 그렇게 되게 얼큰하거나 칼칼할 것 같지가 않은데 막상 국물 맛을 보면은 고추기름이 살짝 들어간 건지 약간 좀 칼칼한 맛이 있어서 매운 거 못 드시는 분이 먹기에는 조금 매울 수도 있는 그런 해물 순두부였습니다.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 먹으면은 되게 해장하기에도 좋고 속풀이에도 좋은 그런 해물 순두부라는 생각이 들 것 같다는 생각 들었고요. 해물 순두부 저도 한 입 뭐 맛을 봤는데 좀 다음에는 해물 순두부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맛이기도 했습니다. 일단 저는 뭐 해물 순두부 말고 장어 추어탕을 주문하였습니다. 장어 추어탕, 흑산도 와서 알게 된 건데요. 흑산도에서는 또 이 바다 장어도 꽤 많이 잡힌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잡힌 바다 장어로 추어탕을 만들어서 먹는다고 하는데요. 이 추어탕으로 아침 식사 한 끼 해결을 하였습니다. 뭔가 굉장히 국물이 진한 그런 느낌이 들고 바다장어 잘 갈려져서 꽤 들어가 있는 그런 좀 그런 맛이 느껴졌고요. 이게 조미료인지 산초의 맛인지 하여튼 모르겠지만 약간 좀 화끈한 그런 맛도 있었는데 밥 말아서 아침 식사로 먹기 되게 속 든든하게 먹기에 괜찮다는 생각 들었습니다. 하여튼 뭐 아침 식사로 홍어 애탕도 있고 전복죽도 있고 좀 뭐 라면도 있고 그랬지만요. 일단은 아침부터 뭐 라면 먹기에는 뭐해서 장어 추어탕 주문해서 먹었는데 주문 잘했다는 생각 들었고 양도 되게 넉넉한 편이어서 좋았고요. 일단은 국물 진득하니 마음에 드는데 이 추어탕 안에 시래기들도 좀 넉넉하게, 무청 시래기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. 되게 묘하게 땡기는 그런 맛이 있고, 하여튼 조미료를 넣으신 건가? 이상하게 중독성 있게 맛있다는 생각 들었고요. 어, 좀 만족스럽게 먹을 수 있었고, 제가 뭐 일산에서 먹는 좋아하는 추어탕집이랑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좀 추어탕의 맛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추어탕 한 그릇 되게 든든하게 잘 맛있게 잘 먹을 수 있었고요. 해물 순두부도 괜찮았는데 장어 추어탕도 꽤 괜찮다는 생각이 들은 그런 아침 메뉴였습니다. 이날 하여튼 네 분이서 아침 식사를 같이 하였는데요. 다들 뭐 장어 추어탕 맛있게 먹었고 해물 순두부 드시는 분은 먹다가 좀 맵다면서 좀 남기시더라고요. 하여튼 처음으로 방문해본 섬나라 이 횟집이라는 식당이었는데요. 아침 식사 아침 일찍부터 영업해서 아침 식사하기 좋았고 음식들이 하나같이 좀 맛이 좋아서 만족스럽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. 일단 해물 순두부도 괜찮고 장어 추어탕 같은 경우에는 되게 추천하고 싶고요. 특히 흑산도 막걸리는 진짜 강추하고 싶은 그런 맛이었습니다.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